와, 이게 뭐야? 와, 저게 뭐야?
아, 왜? 다고 자신할 수.
오, 그럼 인정.
싫어요. 잠깐 얘기만. 그니까 싫다고요. 그쪽이 한 얘기 나한테 좋았던 적 없잖아.
왜?
이거 먹고 우리 노로 걸리진 않겠지?
천상의 맛이야?
돌고래 소리 나 위에서.
응, 괜찮아. 다 괜찮아. 여기 기대고 있으니까 편한데?
머리 살아있나요?
머리는 살아있어.
가만히 있을걸?
근데 끝에가 보여?
어머머머머.
<laughs> 이마 긁었다.
뒤꿈치.
부담스러워.
에이 참나. 희한한 것도 가져왔대.
화나신, <laughs> 화나신 거 아니죠? 똥 싸는 소리가 나는데?
한 번 펌핑하고 한 번 꺼내주고.
빼고?
침 튀어.
거기 왜 들어가?
예예예 예예예예 예예예예. 없을 때는 이렇게 하면은 봐봐. 뭐 하시죠? 이렇게 하면은 돼지기름이 나오죠.
네. 그게 뭐야?
장아찌. 맛있어. 안 나와?
나! 나! <laughs> 나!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침입자 온다, 침입자.
색깔 보이십니까? 우와.
우와, 미쳤다. 개 맛있겠다.
치즈 또 왔어.
소스는 그냥 <laughs>
한 번 더 보여줘? 자, 1차로 이제 먹어볼까?
거의 불마법사네.
1차로 먹어보자. 밥도 아예 똑같아. 밥 안 먹어?
김치.
뭐지?
이 안에 온도가 지금 100도야. 120도?
열어봐.
기대됐어? 아, 준비됐어?
오! 헤어 미쳤다. 야. 야, 너 머리 타. 우와.
대박인데?
미쳤다. 근데 눈이 너무 따가워서 막 눈물이 막 나와. <laughs>
들고 있어.
이거?
응, 내 거야.
오, 소주 넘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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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쳐.
어차피 안주 필요 없잖아.
응, 술만 먹으면 되잖아. 바꿔 바꿔.
이거 지은이. 잠깐 아래나 아래나.
조금 짱이다. 너무 좋은데?
선택 잘했지?
응. 밖에 낫다.
전기가 약하네 여기.
어디 안에?
캠핑장이야. 우와, 지은아.
응?
달 내려앉은 거 봐. 저까 산까지.
어디?
뒤에.
어디?
저 뒤에.
어디? 저기?
오!
<gasps> 대박이다, 미쳤다.
내려갔어?
컬러는 안 보이네. <laughs>
그렇게 효과음 내야 돼?
어.
<laughs> 내가 그럼 내야지.
이렇게.
부시럭 부시럭 부시럭.
아! 뭐하세요? 혼자 찔리는 거야?
가시 찔렸습니다. 부시럭 부시럭.
응.
아, 왜 이렇게 안 보여 근데?
안 보여, 야간이라서. 아우, 시끄러워.
아, 근데 잠깐만. 후레쉬 좀.
찔렀어?
후레쉬. 후레쉬. 어? 없어?
뭐 하시죠? 뭐 하시는 거죠?
혼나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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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나야 돼. 안 일어나. 왜 잠만 자, 왜?
하루 종일 주무세요.
일어나시죠, 사모님. 사장님 일어나시죠.
언제까지 눈
사장님.
진짜 눈 절대 안 떠. 눈도 안 떠.
사장님. 일어나시죠, 사장님.
그러지 마라.
저 왜 이렇게 꿀 좀 자? 사장님.
자리 제대로 잡았네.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겁나 괴롭다.
응, 동영상.
너 진짜 잘, 너.
先生の話本当なの？本当だよ。
기절. 목 부러져요. 목 부러져요.
石田、私たこ焼き食べたい。一緒に買いに行こう。
손 만지고 싶어 죽는 줄 알았네.
제 거 맞아요? 들어가셨어요?
Oh my God.
아니, 이분들 되게 핸드폰을 독수리 타법으로 치신다. 특히 이분. 컴퓨터도 너랑 비슷한 거 알지?
아, 저 잘해요.
아니야, 너도.
이렇게 페이지가 아예 생긴 거예요. 하나, 둘, 셋! 민우?
지은이.
민우부터 먹어봐. 민우 다리 움직인다.
아이씨, 어디가?
Fuck you!
<laughs> 저거 하나 한 거 아니야?
골프다.
여러 개 있지 않아?
일단 저게 4개 들어.
미쳤다. <laughs> 개쩌는데?
한 번 더! <laughs> 한 번 더!